축하드립니다. 네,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에이에이에이와 인연을 이어온 장원영님은 올해로 사 년 연속 호스트로서 에이에이에이를 이끌고 있는데요. 매번 능숙한 진행 실력과 완벽한 외국어 능력으로 에이에이에이를 빛내주시고 있습니다. 지난 사 년간 수고하셨고 앞으로도 에이에이에이 영화 Queen of 에이에이에이로서 에이에이에이를 빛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어, 아무래도 따뜻한 이천이십사 년을 에이에이를 통해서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이 행복한 기분을 담아서 오늘의 티엠아이 하나 공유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어, 오늘의 티엠아이.
네.
제가 과일을 좋아하는데 수박을 먹었습니다.
어. 와우. 어, 또 태국이라면 수박이 더욱더 달 것 같은데 수박 드신 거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변우석 씨 답변 감사드리고요. 다음으로 혜윤 씨께도 질문 드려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제로베이스원이 아홉 명의 선재가 되어서 special stage를 꾸며보았는데요. 어떻게 보셨을지 너무 궁금합니다. 혹시 눈에 띄는 새로운 선재가 있으셨을까요?
아, 네. 너무 다들 멋지셔서 딱 한 분을 고르기는 어려울 것 같고, 어, 이렇게 여러 명의 선재가 있다면 굉장히 소리가 든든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면서, 생각이 들면서 무대를 관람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또 소리는 선재의 성덕이시잖아요. 실제 김혜윤 씨는 팬미팅에서 뉴진스의 How Sweet을 커버할 정도로 뉴진스 팬이라고 들었는데요. 오늘 그 무대를 직관하신 소감이 궁금합니다.
네, 제가 어, 팬미팅 때 췄었는데 그 무대를 직접 볼 수 있어서 저 또한 성덕이 된 것 같고, 그리고 굉장히 어, 네, 제가 직접 보다니 너무 떨렸고 <laughs> 그리고 너무 신났었습니다. 그리고 너무 귀여우시더라고요. 네, 그렇습니다.
네, 답변 감사드립니다. 두 분 오늘 너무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 켄타로 씨 만나보겠습니다. はい。
안녕하세요.
久しぶりですよね、ケンタロウさん。去年に引き続きまたお会いことができて本当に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嬉しいです。さあ、質問があります。今年声優さんと共に出演したドラマ「愛の後に来るもの」でとてもたくさん愛されましたよね。
はい。
これまで韓国の実力も上手になったと聞きましたが、韓国語で感想一言お聞かせください。
韓国語で、えー、너무너무 너무너무 즐거웠어요.
はい、ちょっと。
니쥬, 변우석님, 김혜윤님입니다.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.
배우 변우석님과 김혜윤님은 올해 최고의 K-드라마로 평가받는 작품이자 선재 of Tear의 남녀 주인공으로 활약하셨습니다. 오늘 에이에이에이를 통해 드라마 이후 첫 공식 석상에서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.
하나, 둘, 셋.